지금 현재 시간 6시 11분입니다. 해물식당하고 이런 데인데 전멸이다 여기는. 오,
패키지 손님들하고 허니문들도 예전에 와서 많이 먹었지.
너무 너무 깜깜하게 전멸이다 여기는.
그냥 아예 오픈을 안 하는 거지.
안 했던 것 같.
저녁 타임에는 저녁, 그러니까 오후 장사 12시부터 3시까지 하고 안 하는 거지, 이제.
그러니까
바하고 이런 데는 9시까지였는데 이제는 닫아야 되니까 이제 6시까지니까 지금 이제 가게 문 닫는 거지, 이제 닫는 거야.
6시까지니까. 근데 아직 여기는 이제
여기도 닫았네.
여기 닫았네 아예.
본카페 닫았네. 이제 다 닫는 거지 뭐.
닫았.
사람들도 없어, 이제 점점 시간 지나면. 이 베드로 성당 이쪽인데도 그지.
거의 다 닫았다 그래.
다 닫았네. 아, 사람 기다리는 거 전부 다 버스 기다리고.
오늘은 10월 26일이고요. 지금은 6시 35분입니다. 오늘부터 로마는 이제 6시 이후부터 레스토랑이나 이런 바 이런 곳들이 다 영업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로마 현재 상황이 어떤지 한번 나와 봤습니다.
여기 다 문 닫았네.
식당에 앉아서 식사하는 거는 금지가 되어 있고,
여기도 식당인데 문 닫았네.
12시까지 포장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배달이나 포장은 가능하고 식당에 앉아서 먹는 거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캄포데이 피오리인데.
어우, 깜깜해.
이거 캄포데이 피오리 문을 닫았.
6시인데 이렇게 문 닫아놓으니까 그냥 깜깜하다. 지금 여기는 캄포데이 피오리인데 원래 이 시간이면 술 먹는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붐비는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대부분 다 상점들이 문을 닫았고, 그러니까 일단 이게 지금 자정부터는 또 로마는 통행금지가 있어요. 12시부터 밤 12시부터 새벽 5시까지는 통행금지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고, 오늘부터 이제 식당들은 다 영업을 중지하는 상황이거든요. 광장이 조용합니다. 거의 지금 전멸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광장이 지금 여기 이렇게 조용할 리가 없는 곳인데 캄포데이 피오리였습니다.
지금 저 앞에 이렇게 보면 조명등이 이게 가로등이 요즘 다 거의 LED로 바뀌고 있는데 이쪽은 옛날 구역 그대로라서 그 주황색 등이거든. 근데 이게 이제 분위기는 굉장히 있는데 어두워.
그렇지.
저게 켜져도 지금 어둡단 말이지. 그러니까 거기다 가게들 이제 얘네들은 이 불빛이 가로등 밝히는 게 옆에 가게등 불빛이 또 이렇게 또 길을 밝혀주는데 가게들이 문을 닫아버리니까 이제 더 어두운 거예요 이게.
그렇지. 계속 더 어둡지. 응.
이거는 주황등이잖아 아직은.
맞아. 응.
그러니까 이게 이 불빛 켜져 있는 거 이거는 그나마 다행히 뭐 집 뭐 옷들 지금 이거 좀 있으면 다 닫지. 지금 이제 다 닫고 닫고 있는 중이고 지금 또
다 닫고 있네. 응.
이 앞에는 예수교회. 예수교회는 우리 종교개혁이 일어났을 때 그 반항했던 그 마틴 루터를 대적하려고 했던 이 예수의 성당이. 어떤 우리가 이 역사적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게 나중에
진짜다. 이게 뭔.
시대가 흘러서 한 3, 40년 후에
그때 그랬었지.
2020년에는 판데미아가 있어서
라, 라떼는 말이야. <laughs> 이러면서.
죽어나.
응.
자, 그런 데는 사람이 없네. 미켈란젤로 저 오르도나토 언덕에 이 계단에 자영업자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다 끝난 거지 뭐.
마스크를 다 쓰고 말이야.
좋은 날 오겠지. 3, 4, 5 해가지고 6, 7, 8에 좋은 날 오겠지. 좀 좋았는데 지금 <laughs> 영 안 좋아지네 시대가.
그래.
피아짜 베네치아 나와. 주말에 요 앞전 주말은 미어 터졌지.
사람이 많아서?
이태리 애들이 이제 돌아다니.
응, 응, 응.
지금 여기는 그래도 이제 관광객들 꼬르소 거리니까 우리.
그리고 레스토랑이나 이런 것만 하지. 이런 의류 이런 거는 사실 제한 아닌 거 아니가?
지금 근데 여기도 뭐 해봐야 근데 뭐 열려 거의 닫지.
얘네는 어차피 7시 되면 문 닫으니까. 그러니까, 어.
일반적으로 뭐 명품 거리고 이런 데도 7시 반 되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어차피 문 닫으니까 지금.
아직까지 열려 있는 데는 있는데 제한적인데. 여기가 우리 국회의사당 앞입니다.
음,
피아짜 델라 콜로나. 아, 왼쪽에 원주 기둥이 있네.
색깔 예쁘네.
저거 나라 깃발인데.
<laughs> 그 예쁘네. 예쁘게 해놨네.
저거 나라.
트레비분수 가는 길입니다. 여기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젤라또 가게들은 역시나 문을 다 닫았습니다. 이쪽으로. 다 닫았어요. 상점들이 있었는데 군밤 아저씨도 닫나봐요. 군밤도 지금 장사를 할 수가 없네. 다 닫았고 트레비 분수는 사람이 이 정도로. 베르니니 호텔은
우리 그 저기 금복주 회장님
김 회장님
오실 때마다 여기 애용하시고 케이크 자체가 지금 다 줄었는데 못 들어오는 저기 <laughs> 스페인이 뭐 8만 명 얼마?
그럼 프랑스에서 4만 정도는 걸려야 아 유행이구나.
프랑스가 4만 명.
그러니까 2만은 아직.
그럼 더 저거지. 커피 부어도 되나?
여기는 피아짜 베네토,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로마에서 가장 고급 호텔들과 식당들이 있는 그런 곳이지만,
에이, 다 죽었어. 관광객 자체가 없는 로드하우스 문 닫았네.
하드락도 문 닫았다.
아예 문 닫네.
하드락 카페 문 닫았다.
근데 저런 걸 누가 배달해 주는 거야? 에이,
그러니까 배달을, 이 정책이 일단 한 달짜리 정책인데 한 달 벌어 배달 용기 구입하고 뭐 그래 할 바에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 이건 거지.
씁쓸하네. 씁쓸해.
그럼 뭐 더 연장이 될지 어떨지는 몰라도, 근데 이런 조건으로 연장이 글쎄 너무 불편하게 너무 불편하지.
그러니까 정부를 상대로 지금 막 그 데모하고 이런 거잖아요.
너무 좀 의미가 없다. 6시에 문 닫는 게 무슨 의미가 있노? 그러면 식당들은 3시 진짜 점심 식사 이후로는 원래 브레이크 타임이 있는데 그럼 그때부터 문 닫으면 계속 쭉 문을 닫으는 얘긴데 차라리 3시부터 문 닫지 그래. 6시면 이태리식으로는 사실 저녁 시간도 아니고 저녁 먹기도 애매하고.
다 닫아.
응, 좀 다 닫았. 호텔 자체가 그냥 닫았다.
열린 데는 있는데 불만 그냥 켜놓고.
이런 호텔은 다 닫았다.
얘는 원래부터 안 열어. 요 메리어트도 있긴 있어.
그러니까 메리어트. 어,
있긴 있어. 봐 있잖아. 있긴 있는데 누가 오냐고.
그렇네. 저기 해리스바도 문 닫았.
해리스 바도 문 닫. 아예 닫았네. 의미가 없다. 집시들 요즘 차 이렇게 좋은 지역
<laughs> 다들 집에 있으니까.
점점
세인트 레지스 호텔.
피아짜 델라 레푸블리카.
레퍼블릭.
오, 저 벌써 다 단속하려고.
오, 경찰차는.
카라비니에리. 저 오토바이 타고 다네.
오, 뭐 여기저기.
아, 여기도 있네.
그러니까 여기저기.
여기도 벌써 단속하네. 저기서 하고 있네. 벌써 잡았네.
근데 뭐 차는 뭐.
저 앞에 있네.
아, 그렇네.
오토바이 하고 잡았잖아.
그렇네.
아유,
그렇네. 검문 중이네.
니 그거 잘 안 보이는 것 같네.
나 검은색이라서 잘 못 봤다. 검문 중이었네.
내 그런 건 진짜 잘 보인다.
그렇네. 그거 뭐 직업적으로 그런 사람과 <laughs> 그게 같나?
야, 직업적이 아니라도 그거는 불나방이가 나중에 <laughs> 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지. 달려들게가. 그런 거는 보고 피해갈 수 있으면 웬만하면 피하는 게 낫지. 나 안 보이네. 그래서 가가지고 오이씨.
<laughs> 몰랐어요. 몰랐어요. 이렇게.
아이고 마.
자, 여기는 테르미니 근처죠.
여기가 우나우테.
테르미니 근처. 원래는 여기도 레스토랑이 있는데 문을 닫았습니다.
들어가면 오른쪽.
슈퍼는 하나?
한다. 슈퍼는.
그니까 좀 줏대가 없는 정책이라고 해야 할까?
오케이. Centro commerciale 그러니까 그거 다 열리잖아 주말에도.
그러니까 좀 줏대가 없는.
이런 길거리 옷장사들은 다 괜찮지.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또 괜찮고 식당만 안 된다는 게.
식당, 펍 열렸다.
KFC 문 닫았다.
야, 이거는 내 하지. 배달이 되는데 이 사람은 배달 전무인데.
아, 그래 배달은 되지 또.
배달 전무인데. 하겠지.
할로윈이라고 여기저기 뭐 호박 많이 붙여놨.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가끔 진짜. 근데 너무 무서워.
<laughs> 이 동네 무사바.
아, 나는 무서워.
무사바. 여기는 마이 무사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사람들이 서 있는 자체가 무서워.
여기 베트남 쌀국수 집도 있는데.
무서워. 오, 서울식당 열렸다.
서울식당?
오픈.
불이 켜져 있다고?
불 켜져 있다.
그렇네.
불 켜져 있다.
그 뭔데? 차이나타운 왜 이래 불이 하나도 없노? 왜 이래?
이거는
와, 또 와 이래 어두침침한데.
유리 깨고 이 안에요.
아니 어차피 여기는 뭐 식당이 없어서 뭐 그렇다긴 한데 원래 이렇게 어두웠나?
네.
과연 지금 시간 7시가 넘었는데
이건 젤라또지만 하지.
젤라또 집은 할까? 젤라또 집은 또 하면 안 되지.
당연히 하지. 왜?
안 되는 거 아니야? 파스티체리아 문 닫는다 했는데.
아, 그럼
근데 하나?
하나?
아니.
포르타비아 되나? 끼워줘다.
끼우죠? 아닌 것 같은데. 끼우죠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끼워줘다.
안 보인다.
가져가.
Sì, sì, piccolo tre, sì.
Tre etti di gelato, perché non si può mangiare per strada, a casa, capito?
Ho capito.
È un macello.
<laughs>
Dopo le 6 c'è il coprifuoco.
Ah, sì. Ok, grazie.
Ciao, grazie.
지금은 따로는 안 되고 이렇게 이런 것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일 작은 거 이렇게. Buonasera.
Buonasera caro.
Sì.
Che ci mettiamo?
Sì, stracciatella, riso, c'è pesca?
Poi? No, c'è mango.
Mango no.
Mango va bene, o zucca.
No, no. Zucca no.
Amarena. Va bene, cara.
의자가 하나도 없이 지금 앉아서 먹을 수 없고 있고요. 포장만 가능합니다.